사드 특위 위원이 많이 늘었어요.
문재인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팔 일 북한의 ICBM 발사 직후 사드 네 기, 에, 사드 사 기 추가 배치를 말해놓고도 지금까지 아무런 이행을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? 사드 전자파가, 아, 검출되지 않았다고 국방부 장관이 공식 인정하면서도 무엇을 더 핑계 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성주 사드 부지 부근에는 아직도 극렬 좌파 세력들과 일부 민간인들이 군 차량과 물자 반입 등 방해하는 불법 검문을 하고 있지만 아무런 조치가 없습니다. 도대체 이 정권은 국가 안보를 걱정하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 대단히 걱정스럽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단호한 결단을 내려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더 이상 우유부단하게 중국의 눈치를 보고 또 북한에게 메아리 없는 대화 구걸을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. 무엇보다 문재인 대통령은 단호하고도 일관된 안보관으로 말과 행동을 같이 해야 할 때입니다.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한 최소한의 방어 장치인 사드 배치를 신속히 하고 미국과 국제사회와의 공조 속에 대북 압박과 또 제재의 전면에 나서는 것입니다. 지금 한미 간에 협의되고 있는 우리 군의 미사일 탄두 중량 확대와 또 핵 추진 잠수함 검증뿐만 아니라 미군 전술핵 재배치 문제도 심도 있게 검토되어야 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사드 특위가 이러한 위중한